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튜디오 재미의 재미입니다. 오늘은 짜잔! 오랜만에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슈가데코에서 영상 제작을 목적으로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이걸 어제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오늘 오전 11시에 왔어요. 그럼 드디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뭐가 꽤 많은데요? 네, 이건 뭘까나? 사실 뭘 보내주셨는지는 저도 잘 몰라요. 새로운 몰드들 몇 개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이거는 뭘까? <laughs> 한번 봅시다. 우선은 이게 몰드인 것 같아요. 아, 이것들도 몰드다. 구름 표현제래요. 구름 표현제가 뭐지? 아, 그냥 천사점토인가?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뭐지? 그냥 천사점토 같은데? <laughs> 저 구름 만드는 거 좋아하는데 한번 유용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이거 어디다가 잘 붙여놔야지. 차라라. 아, 푸딩 몰드들. 요거는 원형 푸딩. 그냥 이렇게 민자 무늬입니다. 요거는 물결 푸딩. 이게 물결이 좀 다 다르더라고요. 요거는 좀 물결이 많은 거. 요거랑 요거는 비슷해 보이는데 사이즈만 다른가 봐요. 제가 사실 이거는 이미 슈가데코 웹사이트에서 봤어요. 이게 마진님 몰드랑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요. 이게 마진님 몰드로 만든 푸딩인데 비교를 해보니 이거랑 그나마 비슷한데 크기가 달라요. 높이는 마진님께 조금 더 높고 넓은 건 슈가데코가 더 넓습니다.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모양이에요. 이렇게 푸딩 몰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오, 뭐가 가득가득 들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요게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요것들을 이용해서 스테인글라스 효과를 내는 건가 봐요. 이거 너무 재밌겠는데? 제가 정말 예전에 글라스 데코 만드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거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겠다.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이거는 진짜 당장 해보고 싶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들! 요거는 아마 푸딩 몰드 사용할 때 쓰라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저 이런 체리 파츠 진짜 좋아해서 항상 쟁여놓는데 또 10개나 생겼네요. 너무 좋아. 그리고 다음은 그립톡들. 다 평면 타입으로 보내주셨네요. 저는 이렇게 턱 있는 그립톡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들 아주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양면 겔 테이프. 저 이거 궁금했는데 잘 됐다. 저는 레진 작품에 그립톡을 붙일 때 도밍하듯이 붙여요. 근데 아무래도 그게 레진을 사용하다 보니까 막 흐르고 난장판이 돼가지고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냥 이걸 이렇게 떼고 여기에 붙여서 레진 작업물을 붙여주는 거죠. 이게 얼마나 간편하고 강력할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사용해보게 되었네요. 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짜잔! 요거는 아마도 거울인 것 같습니다. 요 하트 쉐이커 몰드에 요 거울을 이렇게 넣어서 만드는 건가 봐요. 제 거울 그립톡이랑 비슷한 컨셉인 것 같아요. 이것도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제품들 보내주셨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오늘 무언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우선 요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글래스 라인 레진, 글래스 컬러 UV 레진. 물론 다른 것들도 다 재밌을 것 같지만 얘네가 저를 자꾸 쳐다보고 있어요. 오늘은 요거를 이용해서 그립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짠! 제가 슈가데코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는 영상을 봤는데 결과물이 굉장히 얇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립톡을 만들 거니까 약간 두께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몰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슈가데코 건 아니고 마니랜드 몰드인데 제가 요 모양을 쓰고 싶거든요. 그래서 동그란 몰드를 찾다가 그냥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이 튤립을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럼 이 몰드를 이용해서 투명한 프레임을 만들어 봅시다.
얇게 만들 거여서 그냥 UV 레진으로 채워주려고요. 제가 UV 레진으로 프레임을 만드는 건 처음인데 잘 굳겠죠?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아예 완전 두꺼운 것도 UV 레진으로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저게 어떻게 미경화 없이 저렇게 잘 굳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 도전을 해보게 되네요. 그럼 이거 기포 좀 빼주고 경화를 시켜주고 돌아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4분, 뒷면으로 해서 3분 해서 총 7분을 경화시켜줬어요. 짜잔! 생각보다 경화가 잘 되긴 됐는데 아직 약간 끈적거려요. 그래서 한 번 더 경화를 시켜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경화를 시켜주고 왔습니다. 이제 요 도면에 요거를 쓸 건데 요거가 크기가 달라가지고 좀 디자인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최대한 중간에 맞춰주고 요대로 그려줍시다. 이렇게? 그리고 튤립을 조금 모양을 바꿔줍시다. 이렇게 하고 이제 선이 너무 헷갈리니까 두꺼운 걸로 한 번 더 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선은 여기에 OHP 필름을 붙여줍시다.
짠! 이렇게 붙인 김에 그냥 쉐이커로 만들어버릴까 봐요. 튤립 느낌 나는 색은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채우죠. 이 앞면에 그림을 그려줄 거라 UV 레진을 최대한 얇게 펴 바른 후에 필름을 올려서 경화시켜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붙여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요것들을 써볼게요. 우, 재밌겠다. 요거를 이렇게 넣고 요 위에 댄 다음에 그려봅시다. 우선은 검은색으로 하더라고요. 글래스 데코 같이. 요것부터 떼고 드디어 그려줍시다. 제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이런 건 좀 무서워요. 숨 참게 돼. 이제 안쪽. 근데 이게 글라스 데코보다는 조금 쉬워요. 수습하기도 조금 더 쉬운 것 같아요. 와, 망한 것 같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경화시켜줍시다. 짜잔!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지금부터 살려보도록 하죠. 색을 칠하면 좋아질 거예요. 그쵸? 노란색으로 꽃을 칠해볼게요. 오! 색깔이 생각보다 너무 연한데? 어떡하죠? 이렇게 연할 줄은 몰랐는데 주황색을 한번 해봅시다. 주황색이 훨씬 낫다. 주황색으로 해줄래요. 이거 진짜 재밌다. 이 레진이 엄청 묽어서 되게 잘 나와요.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게 글라스 데코보다 훨씬 재밌어요. 이 배경 부분은 노란색으로 채워줄게요. 너무 재밌어 이거. 그리고 이 가장자리는 빨간색으로. 오, 와, 빨간색 색깔 너무 예뻐. 짜잔! 오, 빨간색까지 채워주니까 좀 완성도가 높아졌어요. 기포 제거해주고 또 경화시킬게요. 짜잔! 경화까지 다 시켜줬습니다. 귀엽기는 한데 뭔가가 약간 아쉽단 말이죠. 이 가장자리에 글씨를 좀 써줄까 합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예전에 슈가데코에서 구매한 건데 무슨 글자를 써볼까요? 그냥 생각나는 단어 아무거나 써볼게요. 짜잔! 그냥 진짜 별 의미 없이 생각나는 단어 다 적어봤어요. 그럼 이제 다 했으니까 위에 도밍을 도톰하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경화를 시켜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짜잔! 이렇게 도밍을 해주고 왔습니다. 이게 쉐이커다 보니까 뒷면에서 셀 수도 있어서 뒷면도 도밍을 해주고 왔어요. 그러면 이제 드디어 요거를 사용해봅시다. 이거를 여기에 붙여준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이걸 이렇게 뜯고 여기에 붙인 다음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 위에도 비닐이 하나 더 있는데 요것도 뜯어줄게요. 짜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중간에 잘 맞춰서 붙여봅시다.
꾹꾹꾹꾹꾹꾹. 오, 너무 간편하고 좋은데? 이게 접착력이 얼마나 강력할지는 모르지만 너무 편하고 좋네요. 이것도 아마 붙이고 한 24시간 정도는 둬야지 접착력이 더 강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짜잔! 솔직히, 정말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laughs> 엄청 막 너무 예쁘다 약간 이런 리액션은 안 나와요. 근데 이거 하는 거 자체가 진짜 재밌어가지고 이 제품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글라스 데코보다 훨씬 쉽고 색깔도 너무 예쁩니다. 이 제품 자체는 정말 재밌고 좋은데 정교하게 작업하기가 어려운 제품이라 디자인의 퀄리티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스테인글라스 같은 효과를 내고 싶으시면 이 제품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쉽고 재밌는 제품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여러 가지 재밌는 제품들 보내주신 슈가데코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